반려동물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강아지? 고양이? 이제는 이게 또 대세라고 하는군요. 바로 파충류. 그런데 파충류는 누가 어떻게 관련에 따라서 각기 다른 색을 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고수의 손에서 태어난 작고 귀여운 파충류. 만나러 가보실래요?
고수를 찾아 도착한 대전광역시. 그런데 고수는커녕 반려동물조차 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이때 조용히 나타난 이 녀석들. 반려동물의 정체는 바로 도마뱀?
네, 촬영 오셨죠?
아유, 안녕하세요.
드디어 고수 등장! 아니 그런데 고수의 어깨에서 느껴지는 이 존재감.
네, 안녕하세요. 파충류 샵을 운영하고 있는 파충류 고수 손규동입니다.
파충류의 모든 건 내게 맡겨라! 대한민국 1세대 개코 도마뱀 사육사 손규동 고수. 고수의 주 활동지인 이곳.
여기서 이제 번식을 하고 파충류에 관심 많으신 분들에게 분양까지도 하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crested gecko 한 종이에요. 한 700마리 정도 지금 돌보고 있어요.
도마뱀이 700마리라면 매력도 700가지.
Drippy white spot이라는 친구고 되게 하얀 애들이에요. 도마뱀들이 흔히 꼬리를 자르면 자란다고 생각하는데 이 종은 꼬리가 다시 자라지 않는 종이에요.
색과 무늬가 다른 개코 도마뱀.
발색이 좀 안 어울리겠는데 얘는 이제 검은 애예요.
요즘 뜨는 만큼 분양가도 부르는 게 값이라는데요.
뭐 굳이 측정을 해보자면 한 500만 원 정도?
500이요?
<laughs> 네.
아, 요 아이가요?
네, 맞습니다.
몇만 원부터 몇백, 몇천만 원까지 분양가는 천차만별. 사람들을 안달나게 한 그 매력은 무엇일까요? 무려 700여 마리의 개코 도마뱀을 손수 케어하고 있다는 고수. 이게 가능했던 건 쉬운 관리법 덕분이라는데요.
물을 마시지 않게 되면은 뭐 탈수가 올 수 있다든지 소화가 좀 더디다든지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어서 네, 분무를 매일매일 해주고 있습니다.
온도, 습도만 적당히 맞춰준다면 누구나 키울 수 있다는 개코 도마뱀.
파충류고 변온동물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음식을 섭취할 필요 없이 뭐 주에 3회 정도만 섭취해도 충분히 성장하고 생활하는 데 지장이 없어요.
게다가 물에 갠 가루 사료를 먹기 때문에 어린아이도 쉽게 먹이를 줄 수 있답니다.
어서 오세요.
지나다니다가 왔는데 트위칼 한번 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트위칼이요?
네.
잠시만요. 이게 7월 8일 이틀 전에 태어났는데 만질 수 있어요?
만져봐도 돼요?
개코와 교감을 나눠보는 손님들, 과연 그 소감은 어떤가요?
너무 귀여워.
사장님, 얘네 분양하고 싶은데.
어떤 아이죠?
가서도 잘 지내야 한단다.
여름이다 보니까 너무 더우면 안 돼요. 27도, 8도 이상 올라가면은 생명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16년간 파충류 외길 인생을 걸어온 고수. 그 오랜 노하우를 통해 손님들이 게코 도마뱀을 더 쉽게 키울 수 있도록 돕고 있답니다.
캐나다에서 이제 살다가 그때도 이제 파충류를 조금씩 키우고 있었는데 이제 개체수가 좀 많아지고 이게 또 생각보다 키우기도 간편하고 관리도 쉽고 하다 보니까 많이 늘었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업으로 점점 전향이 됐죠.
남들보다 일찍 파충류의 매력을 알아차린 고수. 그러나 일찍 시작한 만큼 힘든 점도 있었다는데요.
처음에 얘네들을 키우기 시작했을 때는 사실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검색 엔진 통해서 최대한 많은 정보를 찾았는데 몸으로 직접 습득한 경험이다 보니까 지금 샵을 운영하고 이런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또 무언가 꺼내오는 고수. 이것도 게코 도마뱀인가 싶었는데? 아니, 고수, 이건 또 뭔가요?
얘네들은 이제 crested gecko 알들이에요. 오늘 부화 예정일인 애가 있어서 그거 부화하는 거 한번 확인해 보려고 지금 가져왔어요.
부화는 사육사 업무 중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데요. 조금씩 알을 깨고 나오는 게코 도마뱀. 그 과정에서 더 원활히 나올 수 있도록 고수가 돕는답니다. 그런데 부화 과정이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서요?
파충류다 보니까 엄마가 이제 알을 돌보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알들을 좀 돌봐주면서 부화를 잘 할 수 있게끔 체크하고 환경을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얘네들이 저희가 또 나오는데.
나오고 있어요?
네.
돌발 상황, 갑자기 알을 깨고 나온 게코? 아주 성격 급한 녀석인 것 같은데요?
제 손에서 부화를 했네요. 네, 이때가 제일 활발해요, 애들이. 그 어두운 알 속에서 갇혀 있다가 처음으로 빛을 보는 거라서 지금이 제일 활발한 시기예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빠가 된 느낌이죠. 새로운 애가 태어나서 뿌듯하기도 하고 별 문제 없이 건강하게 잘 태어나고 애기도 활발해가지고 다행이네요.
성공적인 부화 후에도 고수의 하루는 계속됩니다. 높아진 게코의 인기와 함께 얼마 전 3호점까지 가게를 확장했다는 고수. 이곳 역시 고수의 손에서 탄생한 다양한 게코들이 살고 있답니다.
어서 오세요. 오픈을 하신다면 언제쯤 오픈 예정이신 건가요?
저는 막 딱히 자세히 이렇게 구상해둔 건 아직 없는데 이제 차근차근
게코가 아닌 고수를 보러 온 듯한 이분.
crested gecko를 키우고 있는데 breeder를 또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더 이제 많은 정보를 얻고자 왔습니다.
실제로 높은 수익성이 알려지며 게코 키우기가 취미에서 직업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그런 이들에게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는 고수.
아무래도 생물을 다루는 업종이다 보니까 개체 건강관리도 좀 유의하고 하면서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고수, 너무 쉽게 알려주는 거 아닌가요?
오히려 이렇게 샵을 차리고 싶어하고 도마뱀들을 좀 더 애정으로 갖고 키우고 사랑으로 키우시는 분이 많을수록 저는 좀 더 기쁜 마음을 느껴가지고 이런 정보 같은 경우도 크게 뭐 의미를 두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모든 업무가 끝난 뒤 대전의 한 전시장을 찾은 고수. 뭔가 한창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긴 왜 온 건가요?
8월 달에 파충류 행사를 하나 주최하게 돼가지고 아직 시간이 좀 남았지만 현장 답사를 한번 하러 와봤습니다.
언제나 개코 생각뿐인 고수. 마지막으로 바람이 있다면서요?
사람들이 와서 파충류가 단지 이제 징그럽거나 혐오스러운 생물이 아닌 그들만의 이제 매력을 보고 좀 그 매력에 좀 빠졌으면 좋겠어요.
파충류의 매력이 더 널리 알려지는 그날까지 고수를 응원하겠습니다.